빵명장 갔네. 인성 혼자 있어. 인성 혼자 있어. 바로 앞에 있네.
여긴 어딘가요?
여기는 산정호수에서 차로 일 분 거리에 위치한 옹기종기 국수집입니다.
야, 미쳤다.
진짜 맛있겠다.
어, 미쳤는데?
상우야, 맛있게 먹어.
충성!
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그러면은 이제 이제 뭘 할까요?
아, 그 후식이 좀 땡기는데.
마침 여기서 딱 오십 걸음만 걸어가면 빵명장이라는 빵집이 있습니다.
그러면은 바로 이동해 볼까요? 예.
아이고 귀여워. 음, 귀여워요. 저희는 순위에 있는 거를 골라볼게요. 근데 우선 가나슈 타르트는 뭔가 베스트 원, 일 등 육종 마늘빵인데 이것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충성!
저는 이 육종 마늘빵, 이게 여기서 일 위래요, 일 위. 역시 일 위 다 왔어요. 너무 맛있었고, 이 마늘이 아니, 마늘이 지금 흘러 넘치는 거 보이세요? 그래서
우와.
역시 일 위 다 왔어요. 너무 맛있었어요.
이 가나슈 타르트가 제일 맛있어요. 전 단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제일 단 가나슈 타르트가 맛있었습니다.
네. 네, 지금은 이렇게 다 먹어서 없지만 팡도르가 제일 맛있었습니다. 우선 빵이 되게 촉촉하고 그냥 입에 넣으면 사르르 녹아가지고 그 슈가 파우더와의 조화가 좋았고요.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헤이즐넛 라떼가 진짜 맛있었어요. 최고. 충성! 아, 좋다. 여기가 이름이 뭐라고?
여기는 산정호수예요. 산정호수 둘레길 앞에 나와 있고요. 이쪽에 강 앞으로 쭉 둘레길이 나 있어서 저희는 지금 이쪽을 따라 한번 걸어가 볼 예정입니다. 가시죠.
따라오시죠.
우리 적당히 끊어줘. 우리
충성!
충성! 저희는 지금 산정호수 안에 있는 작은 놀이공원에 와 있습니다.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
Let's go! 산정호수의 기운을 받아서 열심히 군복무 잘 마치고 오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충성!
충성!